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적하게 된 구본상입니다. 울산에 온 지 지금 한 태국 훈련하고 2, 3주 정도 된 것 같은데, 그다음에 시즌 준비를 잘해서 팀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늦게 합류했는데 형들에 비하면 제가 좀 많이 지역 훈련을 참여 많이 못했지만 태국에서 좀 일주일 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침대에서 일어났는데 몸이 좀 부서질 정도? 그런 느낌을 좀 느껴가지고 아, 힘들겠구나 했는데 막상 또 옆에 동료들이나 친구들이 잘 같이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더 버틴 것 같아요. 형들이랑 경쟁하기엔 제가 좀 많이 부족하고 형들이랑 창용이도 같이 있는데 좀 잘하는 선수들이 많아요. 그래갖고 제가 이번 동계 때 좀 많이 배우고 싶고 지금 막 공 차는 것도 저보다 경력이 많고 더 많은 리그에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좀 많이 보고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의 장점은 스피드고요. 남들이 가지지 않은 스피드가 하나 있죠. 빠르고요. 아직 다 안 보여줬는데 시즌 중에는 한 2번 정도 스피드가 나올 것 같아요. 창용이도 저랑 비슷한 과고요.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선수라 생각하고, 둘의 장점이라는 게 좀 공 가지고 있거나 막 이렇게 막 워낙 특출난 선수는 아닌데 꾸준히 팀에서 조금이나마 역할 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그런 남들이랑은 좀 비교할 수 없는 저희만의 자리의 매력이 있어요. 수비형에서 그런 팀에 좀 보탬이 되는 선수? 감쌤은, 제가 감쌤은 막 공 차진 않았지만 보지도 잘 못했어요. 근데 동영상 한번 찾아봤는데 볼 차는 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공격수 역할에서는 몰라도 감쌤은 진짜 좀 간결하고 그런 게 좋아요. 저희는 좀 투박한 <laughs> 스타일이 있는데 감쌤은 상당히 좀 부드럽고 볼 차는 게 확실히 잘 차더라고요. 그런 클래스가 달라요. 근데 저희는 그런 거 감쌤이 요구하는 거는 저희 자리에서 청소부 역할 이런 거랑 수비형을 강조를 많이 하시는데 감쌤 축구에서 수비형을 제일 중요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그 자리에서 감쌤이 원하는 만큼 감쌤이 말하는 걸 제가 다 해야 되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쉽진 않아요. <laughs> 팀에서 같이 경기를 뛰었던 선수도 있지만 남일이 형, 김남일 선수를 많이 좀 롤모델로 많이 삼고 있고 연락도 하는데 그 형이 좀 보고 배울 게 진짜 많아요. 운동장에서도 보고 배울 게 많고 나머지 사생활도 배울 게 많은데 그 형의 장점은 뭐 경기 조율 이런 거나 선수들을 이렇게 단합을 시킬 수 있다나 이런 거에 대한 장단점이 있고, 외국 선수로서는 제가 스콜스 선수 좋아하고 지금 미드필더 사비 알론소 이런 선수도 많이 좋아하는데 그런 선수들 경기 비디오 미팅을 많이 본 다음에 비디오 보니까 막 킥이나 이런 게 많이 좋더라고요. 그런 선수들 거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. 우승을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뛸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경기력이 좋든 안 좋든 <laughs> 욕하지 마시고 <laughs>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